못 참아요. 이거 자동이 아니야! 아니! 좀 더 달려봅시다.
오케이.
1000딜 달성 시 5,000원? 더 주라.
그럼 2000 딜에 10,000원?
2000딜에 10,000원.
1000딜 10,000원 나와야지.
<coughs> 그렇지.
10초 후에 닫음.
오케이, 바로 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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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저씨 5초만요.
아, 잠시만요.
아저씨 5초만요. 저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문 닫지 말아주세요.
아, 잠깐만. 길이 어디야, 길. 아, 가는 길이 좀 원해.
아이고, 그 문을 닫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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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버렸네, 아이고.
어? 아이고, 문을 닫았네. 아이고. 어떡하, 아유, 왜 이리 늦게 오셨어요.
여기 여기.
아이고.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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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아이고.
건틀렛? 건틀렛?
<laughs>
오케이, 건틀렛 가자. 간다잇? 간다잇 준비됐지, 다들? 간다잇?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토전생! 가자!
오케이. 에토단테.
여기 뻥튀기 아니, 그, 가스 조심. 여기 사람?
가스 앞에서 다 열어놓고 가고서 나보고 조심하래.
리피터 너프 먹었나? 왜 이리 탄속 느린 거 같지? 그 70 갔어요, 방금 코스티.
가방.
딸피, 딸피. 내장 보여.
잡았어.
여기 있다.
침묵! 브라임! 형 내려와야 돼. 내려왔다!
딴 데도 됐다.
나 이제 본체로 가는 중.
이거 끝났구나.
하나 다운이. 저 잠깐 빠짐.
이쪽, 이쪽.
쇼핑해줘, 쇼핑해줘.
하나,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닦았어.
하나 이거 돈다, 하나 돈다, 하나 돈다, 하나 돈다.
왼쪽 돌아요? 왼쪽 돌아요?
아, 왼쪽 돌아요. 이쪽에 있어.
오케이, 아마테라 던져놨어. 쟤네 나와야 돼. 가불기. 오케이, 하나 딸피.
페파 딸피, 페파 딸피, 페파 딸피. 하나 기절.
나이스.
오.
밀어?
여기 황금갑바에 100 갔어요, 지금. 나는 피 채워야 돼.
오케이. 자, 오른쪽 위에도 있다. 오른쪽 위에도 있다.
여기 돌덩이부터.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오른쪽 위에도 있어.
거기 돌덩이 딱 먹어야 돼요. 제가 오른쪽 각 잡음. 여기 또 양각.
잠깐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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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오케이. 냉. 빠지는 중. 오케이. 그냥 바닥에다 궁 깔아놓을게요. 왼쪽, 왼쪽. 예, 궁 깔게요. 죽음.
오케이.
살짝 왼쪽이, 여기. 왼쪽으로 더 크게 돈다. 이거 동도부터.
아, 뒤에.
아, 저거 보냈어야 되는데.
한 놈 컷.
헤드님 위에 맡길게요. 왼쪽이. 오. 40 갔어요. 나 피 채워야 됨. 위에서 체크. 오른쪽 위로 도는 중. 하나 다운이. 살린 거 다운이.
푸시 중. 수류탄 가불기 걸게. 푸시 때려봐. 그냥 푸시 때려봐 그냥. 오케이. 그리고 뒤에 레이스.
하나 더.
어우 쉣, 난 녹았어. 여기.
잡았어.
나이스.
어.
간다.
아래 도는데?
아래, 아래.
아래 돈다, 아래 돈다.
그냥 솜, 그냥 솜. 한 대 못 맞춤.
라라, 라라 잡자, 라라.
오케이. 날아요.
멀리도 있다, 멀리도 있다.
블러드하운드, 블러드하운드 145.
아, 이거 생각보다 탄속이 빠르구나.
아, 한 34.
여기 하나 눕혔어, 하나 눕혔어.
블러드하운드 34.
그리고 우리 건너편 집에 사람. 아, 이거 왜 헤드 안 맞냐. 딱대이. 145.
건너편 집 다운, 건너편 집 다운, 건너편 집부터.
그럼 저기 역으로, 역으로부터, 역으로부터, 역으로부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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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라 모르겠다. 일단 타고 생각해.
수류탄 들고 협박하는 협박함 이 새끼.
하나 다운. 나 그냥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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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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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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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다시 시장.
Nice, nice, nice.
아이.
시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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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시장 온다 확인, 시장 온다 확인.
먼저 이동 중.
오케이, 총알 더 많음.
블러드하운드 아니다. 블러드하운드 있다, 안에. 뭔가 있는데? 네, 앞에 하나.
일단 떨어지고, 떨어지고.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아, 못 맞췄다. 여기. 후후.
블러드하운드 필.
코스틱 다운, 코스틱 다운.
다운.
치킨쿤 아래 3명.
여기. 오케이, 하나 다운.
하나 세대.
나 한무 저격 중, 한무 저격 중.
하나 필, 하나 필. 실드 깼음.
우! 우!
잠깐만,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못 도와줘, 못 도와줘, 못 도와줘.
잡아, 잡았어.
우리 밥 먹어야 돼. 못 도와줘.
아, 존나 아파.
어우, 쉣.
보였어?
자, 여기 오른쪽에 사운드. 자, 우리 헤드님 한번 만져주세요.
나 가드 치면서 후진할게. 가드 치면서 후진할게.
오케이. 일단 여기 팀 다 다운.
Thank you.
만지는 거 잘 만짐.
아, 여기 위에도 있었네.
괜찮아, 괜찮아. 또 살리면, 또 살리면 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또 살리면 돼, 또 살리면 돼.
또 맞음, 또 맞음, 또 맞음.
하나 152. 내가 하나 어그로 끌어놨어.
또 살리면, 또 살리면, 또 살리면 돼.
하나 145. 빨리 빨리 빨리. 지금 살려야 돼, 지금 살려야 돼.
아, 살렸어, 살렸어. 오케이. 나 피 채워.
낑공 다 해놨어, 낑공 다 해놨어, 낑공 다 해놨어.
나 피 채웠어. 나 피 채워 좀. 제발, 아씨.
Ultimate ready. 안녕.
저격 싸움을 걸어?
아, 우리 피 채우는 중.
아, 까비. 저거 딸핀데. 아, 까비. 여기 라라 끝에. 아, 못 봤어 위치를 처음에.
나 보해 쪽으로 돌게. 유키드 혼자야.
오케이, 가불기 on, 가불기 on. 아, 까비. 아, 한 20 남았는데.
아우, 씨.
오케이, 하나 다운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있음.
유키드 die, 유키드 die.
나 사이.
오케이, 77.
에라 모르겠다.
페파 딸피, 페파 딸피, 페파 치피.
잠깐만, 나 피 한번 채우고 갈게요. 아, 근데 나 총알 지금 세 탄창밖에 없는데 되나?
가능하지?
아니야, 헤드님 있는 데로 갈게요. 어차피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냥 코앞까지 땡긴 다음에 여기서 그냥 궁 박을게요.
온다, 온다. 쟤네가 온다.
전 못 참아요. 이거 자동이 아니야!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야, 백업 좋았다, 야!
와! 아, 버스 달달합니다.
아, 지렸구요. 지렸다.
<laughs> 뭐야,
와.
3연속 뭐?
지렸어.
<laughs>
야, 이거 오딜만.
아, 4000딜 너무 아깝고.
야, 이거 쌍망치, 나 레버넌트로 쌍망치 따본 적 없는데.
아.
까비.
쌍망. 한 대만 덜 때릴걸, 내가. 아.
아니, 근데 방금 마지막에 너무 급해가지고요. 저 무빙만 하고 있었음.
어. 아, 근데 지렸음. 나 봤어. 보고 있었어.